어, 아임웹과 워드프레스를 봤을 때 좀 워드프레스 좀 더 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워드프레스가 일단 코딩이 필요가 없어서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블럭을 레고를 맞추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맞출 수가 있어서.
음. 음. 아, 우선 자, 저희 더블유씨에스 팔 기 이선님과 유이선님과 함께 아, 아, 구 기
네. 저희 국이 아닌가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더블유씨에스 구 기 아, 이선님과 함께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더블유씨에스 구 기 끝장 부트캠프 오셨어요.
네.
그래서 인터뷰 나눠볼 건데 우선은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어떻게 되세요? 음.
지금은 휴식 중이에요.
아, 이전에는 혹시 어떤 음.
이전에는 부동산하고 이제 분양 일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 그 프리랜서 이런 온라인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네, 그래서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온라인 사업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스마트 스토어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홈페이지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일단 그거는 이제 기존에 제가 분양 일을 하면서 홈페이지가 필요했기 때문에 관심을 갖다가 어, 실제 그 자영업자분들이 홈페이지가 다 있어야 하고 필요로 한다는 걸 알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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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워드프레스는 어, 배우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제 마스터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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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뭔가 도전해보고 싶었다.
네.
어, 아임웹도 기존에 좀 다뤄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워드, 음, 어, 아임웹과 워드프레스를 봤을 때 좀 워드프레스 좀 더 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깊이는 아니에요. 워드프레스가 좀 더 뾰족하게 뭐 디자인적인 부분도 그렇고 일단 코딩이 필요가 없어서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그 블럭을 뭐 레고를 맞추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맞출 수가 있어서 그것만 초반에만 어렵지 그거를 할 수 있으면 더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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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세련되고.
음. 좀 더 퀄리티 높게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저 좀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은지.
네, 맞아요.
예.
음, 일단 그 회사, 회사 생활에 이제 지치신 분들, 네, 뭐 앞으로 저희가 수명이 기니까 또 지금은 현재 온라인 시대로 많이 넘어갔기 때문에 오프라인보다는 그게 지금 일이 포화 상태라고 하지만 아직도 무궁무진한 것 같고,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근데 홈페이지 사업이라는 분야. 아, 아.
홈페이지를 또 쪼개면 상세 페이지도 있고 또 블로그도 여전히 그 레드오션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이제 블로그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국민의 뭐 절반이 다 잘하시지는 않으니까 어느 필요하신 분한테는 꼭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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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네.
분명히 수요는 있고 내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 하는 부분이고, 아, 만약에 이제 강의를 들을지 망설이는 분이 있다면
네. 네네. 네네. 음, 제가 작년부터 <laughs> 작년 가을쯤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작년 가을? 그 이전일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사실 다른 분도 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 아무래도 그 저도 꽂힌 게 그 성실함.
음, 음,
네, 매일매일 창업일지 쓰신 부분에 아무래도 신뢰가 갔고, 그리고 무료 강의를 매주마다 하시는데 그 강의 내용이 이제 유료 강의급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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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봤을 땐.
아, 그래요.
네, 간단하게 다른 분들은 하시는데 그것보다 이제 직접 보여주시면서 예, 홈페이지 만드는 그 과정을 다 보여주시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신뢰가 갔다라고 말씀드려요.
음, 음, 음. 무료 강의를 되게 오래전부터 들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메일에 항상 있으셔서 자주 보는 이메일이라서 혹시 이번에 좀 이제 들게 듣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그쵸. 네. 네. 어, 더 이상은 미루면 안 되겠다.
아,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
예, 지금도 늦지 않았고, 그리고, 어, 시간적인, 여- 사실 타이밍도 좀 맞아야 했고, 근데 그게 뭐, 일주일에 하루 이틀이라도 이제 몰아서 강의를 들으면 그것도 뭐 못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그래서 저도 일단 도전을 해봤고요.
음.
네.
앞으로의 좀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좀 꿈과 목표가 있다면?
어, 지금 같이 어, 수강생 분이 이제 그 블로그를 하시는데 음. 또 이렇게 도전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고 저도 이제 와서 나이가 있으시던 아니던 어, 다 하실 수 있구나 강의를 통해서. 그래서 저도 프리랜서로 사업 직원이었다가 이제는 내 스스로 이렇게 대표가 돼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앞으로 살 날이 많으니까 이제 제가 그 재택근무라든지 시간을 좀 더 활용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해보고 싶어서 그게 이제 수익까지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음, 음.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아, 수업을 이제 많이 이제 들은 상태에서 시작하지 못해서 살짝은 아쉽긴 하지만, 어, 앞으로 계속 브이오디 보고 오늘 제가 과제 내드리는 거 보면서 또 학습하시면서 제가 계속 도와드릴 거니까 앞으로 함께 좀 어려운 분, 분들, 어, 함께 극복해 나가봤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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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laughs> 네.
파이팅입니다. 오케이.